포항 지난 시즌에 힘든 시즌이 될 것이라는 예상과 달리 파이널 A 진출했고 또 초반에는 선두권 경쟁도 했었고요.
맞아요. 네.
마지막에 코리아컵 우승을 차지하면서 유종의 미를 거뒀는데요.
음.
올 시즌 뭐 저도 한 줄 평에 좀 그런 얘기 썼었는데 여, 더하기보다는 지키기에 많이 좀 했던 시즌이었거든요.
음. 음.
한번 스쿼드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오기 전에 포항 관계자들과 좀 통화를 했었는데 전체적인 평가가 요새 너무 좋다. 포항이. 네.
어, 아니 박태하 감독도 어제 미디어데이에서 자신감이 보였어요.
자신감 있잖아. 네.
예.
그러니까 스쿼드가 최근 몇 년 사이에 가장 좋아요. 양도 많고 어, 질적으로도 괜찮기 때문에 평가가 다 그렇습니다. 상승은 기본으로 가지 않을까, 포항이.
음.
그래서 이상하다. 분명히 우리를 한 십 위, 구 위쯤 놓고 우리가 이제 슬램덩크처럼 상황처럼 이제 아, 북산이죠. 이게 치고 올라와야 되는 게 포항인데 슬램덩크.
슬램덩크 하듯이. 예.
근데 그런 느낌이 없는 거예요. 지금은. 강호로 <laughs> 평가받고 있는 게 너무 낯설다. 아, 볼만찬은 그러므로 좀 낮게 좀 평가를 해달라. 예, 낮게, 낮게 예측을 해달라.
포항 팬 여러분, 혹시라도 제가 낮게 평가하면은 포항의 간절한 요청 때문이었다는 거, 쟤들 포항 싫어해서 그런 거 아니야?
예, 아, 그럼요.
그런 거 아닙니다.
예. 약간의 우스갯소리가 섞였다는 거 여러분 너무 진지하게 <laughs> 받아들이지 마시고 그, 그 정도로 포항 스쿼드가 좋은지 한번 네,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들어온 선수 보면은 홍성민 선수가 들어왔고요. 나간 선수 보면 이승환, 강성혁 선수가 나갔는데 아, 기본 틀은 거의 바뀌지 않았습니다. 일단은 윤평국, 황인재 예, 두, 어, 원투 펀치가 다 아, 남아있고요. 권능 선수까지도 있습니다.
윤평국 선수는 사실 여름 겨울 이적 시장의 대어 중 하나였습니다. 골키퍼를 찾는 많은 팀들이 윤평국 선수 영입을 굉장히 원했었고 몸값이 막 올라오고 있었는데 포항이 과감한 배팅으로 잔류를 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네.
네, 윤평국 선수가 남으면서 일단은 지난 시즌의 연장선상에서 윤평국이 일 번을 일단 맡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근데 황인재 선수가 어떻게, 예, 멘탈을 회복해서 돌아오느냐에 따라서, 예, 포항의 골키퍼는 최대 강점이 될 수도 있겠다. 예, 근데 황인재 선수가, 예, 실수도 많고 하반기에는 또 맨, 주전에 밀리면서 완전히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네, 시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것만 극복한다면 일단 가지고 있는 재능 자체는 일 번 을 맡아도 될 만한 그런 재능이기 때문에 황인재가 윤평국에게 계속해서 도전하는, 근데 포항의 그 최근에 골키퍼 역사를 보면 계속해서 도전의 역사였습니다. 네, 강현무 선수도 처음에 삼 번으로 시작했다가 일 번으로 올라와서, 네, 그래서 지금 김천 갔다가 이제 서울까지 이적하는 그런 케이스가 있었고, 윤평국 선수도 마찬가지였죠.
음, 맞아요. 맞아요.
작년에 삼 번이었습니다.
음.
네, 윤평국 선수가 기용할 계획이 없었는데 일 번, 이 번이 다 다치면서 이제 윤평국 선수의 기회가 왔었죠. 그런 만큼 황인재 나아가서 홍성민, 권능에게도 어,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 네, 이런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황인재 선수의 그 부활 여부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고 관심 많으실 텐데 일단 구단 내부에서는 황인재 선수 괜찮다고 얘기해요. 예, 원래 윤평국 선수가 너무 비싸면 못 잡겠다.
음,
황인재로 우리는 그래도 밀고 나간다라는 생각 갖고 있었을 정도로 황인재 선수에 대한 신뢰가 구단 내부에 있거든요.
음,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황의조 선수, 윤평국 선수 체제면은 뭐 거의 K리그 원에서는 최고의 원투펀치 아니냐, 골키퍼에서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음, 음, 음. 네. 아, 다음은 이제 수비, 예, 한번 보겠습니다.
저 능이라는 이름 처음 봐요. 저도 처음 봅니다. 예.
저도 뭐, 처음 봅니다.
예.
예. 자, 어, 강민준 선수, 한현서, 차준영, 이창우 이렇게 신인급 선수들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민상기, 김윤성, 예, 최현웅 선수가, 아, 나왔습니다.
이 김윤성, 최현웅 선수. 네. 거의 변화가 없다고 봐야죠.
네, 전 포지션, 전 포지션에 걸쳐서 변화가 없습니다. 일단 뭐 민상기 선수도 백업이었고 김윤성 선수도 경기를 거의 출전하지 못했고 최현웅 선수도 그 마찬가지 상황이었기 때문에 베스트 일레븐은 그대로 이따가 추후에 예상 베스트에서 말씀드리겠지만 큰 변화가 없습니다.
네. 맞아요. 강님. 노변화라고 보는 게 맞겠죠.
맞습니다.
네.
이제 뭐 아스프로 외국인도 뭐 교체할까 안 할까.
저게 의, 저는 되게 의외였어요.
음,
아스프로까지 잔류시킬 줄은 사실 몰랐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박태하 감독이 지난 시즌 코리아컵, 코리아컵 우승에 대해서, 어, 기여를 한 선수 지금 싹 다 잡았습니다.
그치.
네, 조르지부터 베테랑까지 싹 다 잡았기 때문에 한 번 더 이천이 시즌을, 이천이십사 선수들을 한 번 더 끌고 간다는 구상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부산으로 임대가 있었죠. 김윤성 선수는.
그렇죠, 그렇죠. 부산으로 임대 갔었죠.
네.
그래서 아스프로, 조르지도 마찬가지겠지만 한 번 더 기회를 주자. 뭐 예를 들어서 새로운 선수가 와서 잘할 수도 있지만 또 못할 수도 있고 아까 말했던 로또가 안 터질 수도 있기 때문에 아스프로가 이미 경험을 했기 때문에 아스프로에게도 한 번 더 기대를 거는데 일단은 뭐 주전은 뭐 전민강, 이동희 선수가 아, 지금 유력해 보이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이동희 선수가 부상에서 복귀하기, 부상당하기 전까지 굉장히 폼이 좋았었기 때문에, 네, 지금, 예, 이동희 선수의 복귀는 영입과도 같다.
아, 최고 좋아, 최고였죠. 영입과도 같다.
예, 요렇게 좀 판단해도 될 것 같고요. 또 뭐 신광훈 선수 또 뭐 건재하고요.
예. 음.
예, 어정원 선수 지난 시즌 쏠쏠한 활약했었고, 이태석 선수도 국대 경험까지 했었고요.
어. 그렇죠. 예.
예, 전체적으로 포백은 역시 약간의 노쇠화에 대한 우려가 좀 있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굉장히 안정적인 지난 시즌의 조직력을 이어갈 수 있는 토대는 마련해 놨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 일전에 뭐 신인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창호 선수도 어, 왜요?
아, 완델손 얘기를 안 하고 있었어.
완델스. <laughs> 아니, 완델스는 뭐 고정이니까.
그러니까요. 예.
<laughs> 예, 완지는 거의 뭐 대체 불가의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이고요. 이창호 선수도 풀백에서 굉장히 좀 에너지가 넘치는 선수로 알고 있어서 호시탐탐 이제 기회를, 예, 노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요. 박승욱도 칠월에 돌아오면은 depth 엄청나죠.
그렇죠.
네.
그래서 더 외국인 센터백을 이제 영입 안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박승욱 선수까지 고려해서, 예.
어, 그렇구나. 아.
근데 그런 호재가 없으면은, 그리고 저기도 돌아와요. 박찬용 선수도 이제 시즌 말쯤에는 또, 또 돌아옵니다.
음, 음.
그래서 그때는 한참 이제 성적, 예, 클라이막스 시, 그 시기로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예, 호재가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요.
어, 미드필더 한번.
이해가 되네. 그러면 포항이 왜 아스프로를 데리고 갔는지.
그렇죠.
네.
예, 일단은 아스프로에게 기회를 한 번 더 주기로 했고, 어, 미드필더는 이제 홍지우 선수가, 아, 들어왔고요. 정재희, 윤민호, 김규형, 박형우, 어, 윤석주, 윤재훈, 김정현 선수가, 아, 나갔습니다. 여기 역시도 거의 이, 큰 변화가 없는데 일단 정재희, 어, 그렇지.
아, 정재희 이름이 눈에 확 들어오네요.
예.
아까도 계속해서 지금 저희 댓글에서도 채팅창에서도 아, 정재희가 크지, 정재희 크지 이 글이 계속 있었거든요.
음, 음. 네. 근데 그 에프에이로 이번에 풀렸던 선수 중에 가장 잡기 어렸던 선수가, 어려웠던 선수가 정재희 선수입니다.
맞아요.
일단 정재희 선수는, 예, 요구하는 바도 굉장히 좀 높았고, 어, 또 시장의 반응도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아, 돈 있는 클럽들이 다 달려들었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예, 서울, 울산, 대전, 심지어 빗셀 고베까지 원했다고 저희가 말씀을 한번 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정재희 선수 몸값이 올라갔고 포항이 잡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 됐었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대전, 그렇죠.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정재희 선수를 놓쳤지만 그 자리를 메우기 위해서 좀 다양한 선수들, 뭐 김범수라던가 추후에 또 이제 아마 공격수로 분류된 것 같은데, 예, 다양한 이제 윙어 자원들. 근데 한편으로 정재희가 나갔지만 또, 어, 윙어는 또, 어, 다음에 공격수 때 한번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중앙 미드필더 보면은 여기가 살짝 아쉬워요. 굳이 아쉬운 포지션 뽑아라. 저는 센터백보다는 중미가 좀 아쉽다. 뭐 그리고 김종호 선수가 이제 세 명이, 예, 주력으로 이제 돌아가면서 쓸 것 같은데, 오베르다는 뭐 한 자리에 꿰찰 거고, 근데 이제 김종호 선수는 늘 이 부상 리스크가 아, 있죠.
오베르다, 한찬희, 김종호,
예, 부상을 좀 자주 당하는 스타일이어서 김종호 선수가 풀 시즌을 갈 수 있는지도 변수가 될 것 같고, 또 한찬희 선수가 과연 오베르단 선수와 어떤 시너지를 낼지, 이미 뭐 호흡을 많이 맞추긴 했지만 저는 포항이 리그 우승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 자리가 조금 더 무게감이 있어야 된다고 보거든요.
김동진 선수도 가능하고요.
그렇죠.
네,
예, 근데 이제, 예, 오베르단 한 명에게 너무 의존했을 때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 지난 시즌에 좀 보여줬기 때문에 여기 보강이 안 된 게, 어, 윙어가 이렇게 많은데 중미는 사, 딱히 이렇게 크게 보강이 안 됐다는 게 살짝 의아한, 네, 점이지만 뭐 박태하 감독이 다 어떤 생각이 있지 않을까.
맞아요. 여기 위에 또 윤석주 아쉽다는 분도 있는데 또 윤석주 선수는 또 빠져나갔습니다.
음.
그 자리, 이나, 그나마 이 자리를 볼 수 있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음.
윤석주 선수는 서울 이랜드에서 연습 잘 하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그래서 중미 자리가 최대한 오베르단도 뭐 부상 당한 적도 있지만 최대한 부상 없이 세 명은 최도한, 최소한 세 명은 꾸준히 끌고 가야지 어느 정도는 좀 유지가 될 수 있다. 그,
그래서 손준호 선수 영입을 시도했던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죠.
그죠? 네.
예. 그리고 여기서 하나, 뭐 여기 어디 나왔는지는 모르겠지만 한 가지 아이디어를 이제 박태하 감독이 고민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바로 이태석의 이을용화입니다.
오, 중미 변경.
중미 변경을 지금, 어, 테스트 해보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근데 네, 충분히 이해가 되는 게 아까 이때 말씀드리려고 했어요.
오, 재밌는 소식이네요.
완지가 있어요.
그쵸.
완지를 밀어낼 수는 없어.
음.
완지 영향력을 봤을 때, 실력을 봤을 때. 그래서 작년에는 오른쪽에도 썼잖아요. 근데 오른쪽은 안 돼요.
그렇죠. 음.
예, 오른발 뭐 오른쪽 어, 접고 가야 되니까.
그치. 저 무조건 접고 가야 되니까. 어.
그러면 차라리 중미를 한번 써보는 게 어떨까? 어, 그래서 한번 이태석 선수가 뭐 곱상한 외모, 뭐 체구도 크지 않아서 그래 보일 수 있어도 활동량이 굉장히 많고.
이태석 선수의 제일 큰 장점 뭔지 알아요? 이거는 이태석 선수를 지도했던 모든 지도자들이 얘기했던 건데 지독한 연습벌레입니다.
톱, 음, 음. 네. 맞아요, 맞아요.
정말. 그러니까 어, 너무 연습해서 몸을 갉아먹는 게 아니냐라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연습을 많이 해서 만약에 중미로 간다?
음. 음.
그럼 중미에 맞게 또 미친 듯이 연습할 거예요.
음, 음, 음.
예, 예.
그때 동생도 저 같이 인터뷰했을 때 이승준 선수가 형 미치, 형 미쳤다고 정말. 매일 운동을 하니까 매일 헬스장 가고.
정말 정말 몇몇 감독들이 야 진짜 운동 그만해 이 정도로.
예. 어.
예.
그리고 여기 넓어요 생각보다. 예, 부딪혔을 때 몸싸움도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중미 이을용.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예.
중성화 아닌 게 어디야 이런 괜찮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 지금 보지만 풀백 자리가 머리가 좋아야지 볼 수 있는 자리라 이유현 선수, 최준 선수 다 이 자리에서 좋은 모습 보였거든요.
네. 음, 음.
어, 좋은 아이디어 같은데.
그것도 아마 박대하 감독 착안한 것으로 보이고, 근데 이거 뭐 그렇다고 해도 결국 시즌 중에는 그렇게 기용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완지를 왼쪽 미들로 올린다.
음.
그러면 이제 이태석이 풀백으로 가고 뭐 최준처럼 아마 좀 활용하지 않을까.
그럴 수도 있죠. 그렇죠.
인버 맞습니다. 그때 안익수 감독 때 인버티드도 좀 많이 해봤기 때문에 선수 본인도 재밌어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박성이 또 중미도 가능하긴 하죠. 그죠?
그렇죠. 예. 그런 아이디어도 지금 중미를 메우기 위해서 고민하고 있다.
재밌네.
예. 그리고 다음은 이제 공격수. 어, 여기에 이제 좀 윙어들을 많이 넣어놨습니다. 안 바뀌었나?
안 바뀌었어요.
아, 됐다.
됐다.
야, 주닝요. 요게 크죠. 주닝요가 데려왔고요.
주닝요.
네, 보고 싶다 김범수도 데려왔고 이현재, 백승원, 조상혁도 합류를 했습니다. 여기에 허용준, 김명준 선수가 나왔는데요. 뭐 김명준 선수는 일 군 예, 멤버는 아니어서 어, 일단 넣었지만 예, 몇 경기 안 뛰었기 때문에 예, 큰 공백은 지금 당장 정, 어, 아까 정재 빼고는 큰 공백은 없어 보인다.
네, 몇 경, 몇 경기 안 뛰었죠. 주닝요가 들어온 게 눈에 확 띕니다. 정재희의 공백은 주닝요가 메울 것이다.
그렇죠.
네.
예, 정재희 선수 자리에 오른쪽은 일단 주닝요가 한 자리 찜할 것으로 보이고 많습니다. 일단 옵션이. 일단 K리그 원에서 제일 많아요. 예, 이게 거의 세 팀 정도가 나올 수 있을 정도의 그 어떤 포, 포메이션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네. 김인성, 조르지, 백성동, 이호재, 안재준, 홍윤상, 김범수, 주닝요 여덟 명이네.
여덟 명이에요.
예, 작년에 약간 에프씨 서울을 보는 느낌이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조합할지가 <clears throat> 아마 머리가 지금 깨질 겁니다, 아마.
음.
예. 그래서 여기를 조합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조르지겠죠. 예, 조르지가 이 최전방과 왼쪽 윙어 그 사이 어딘가거든요. 예, 어떻게 보면 뭐 손흥민의 역할도 또 오른쪽도 가능하죠.
오른쪽, 오른쪽 가능하죠. 오른쪽이 주 포지션이죠.
예, 근데 이제 그 최전방으로 나올 경우에는 이호재와 투톱도 어, 가능하고,
주닝요 선수는 작년에 충남 아산에서 있을 때도 쟤는 K리그원 가면 통한다는 소리를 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았고 그래서 올겨울에 상당히 핫한 선수였고 마지막까지 강원과 경쟁을 하다가 포항이 결국 승리를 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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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예, 선수 두 명을 주면서 이제 이적료를 얹어서 데려왔는데, 그러니까 조르지, 이호재, 주닝요가 될 수 있습니다. 쓰리톱 쓰면.
아, 이호재의 컴백은 영입카드.
<laughs> 영입이 많네.
<laughs> 네.
돈 많이 썼네. 근데 여기다가 투톱 하면은 조르지, 이호재 투톱에 뭐 왼쪽에 홍윤상, 오른쪽에 주닝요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좀 더 공격적으로 되겠죠?
아, 좋네.
그래서 아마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할 것 같아요.
김인성, 김범수 또 여전히 빠른 선수들이고요.
빠르죠. 그리고 측면에서 이 패스로 차이를 만들 수 있는 백성동 선수도 있습니다.
어,
측면에. 근데 홍윤상 선수가 지금 어, 김천상무 일 차 합격을 한 상태예요. 예, 그래서 어, 십이 일 날 지금 신체 검사를 받는데 뭐 이변이 없는 한 붙을 거예요. 그래서 시즌 중에 이제 입대를 하게 됐지만 그때 거의 한 절반 경기 정도는 뛰고 가기 때문에 어, 홍윤상의 그 영향력이나 역할은 충분할 것으로 보이고 공백은 크지 않을 수 있다.
그렇죠. 신광훈 선수가 홍윤상 선수의 군 입대 탈락 소식에 상당히 기뻐했던.
<laughs> 기뻐했죠.
네.
근데 사실 홍윤상은 군대 가는 줄 알고 올 시즌을 준비했기 때문에 홍윤상의 데미지는 사실 크지 않습니다. 내부적으로. 일단 주닝요도 있고. 근데 여기서 가장 주목할 선수는 뭐 이호재, 뭐, 뭐 알아서 잘하겠죠. 주닝요도 작년만큼 잘할 것 같고, 뭐 김인성 뭐 믿을만하고. 근데 저는 안, 안재준.
조르지, 안재준, 안재준.
어, 조르지도 이제 너무 많이 얘기하시니까 안재준이 이 세모를 이 동그라미로 바꿀 수 있느냐가,
그런 재능을 가지고 있는 선수죠.
아, 무조건 저는 안재준 통하, 통한다. 어디 가도, 어, K리그 우승권에 가도 통한다고 봤기 때문에. 근데 오고 나서 부상을 안고 이제 왔기 때문에 이제 출발이 좀 더뎠고 활약이 아주 크게 좋았진 않았지만 올 시즌에 지금 주전 경쟁이 작년보다 더 심해졌거든요. 지금 외국인과도 저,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뚫고 어, 안재준이 올라올 경우에는 어, 굉장히 좀 이제 국대까지 갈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되지 않을까.
아, 좋은 선수예요. <clears throat> 아주 좋은 선수.
지금 뭐 육각형 이자는 굉장히 많은 걸 갖고 있기 때문에 저는 안재준이 굉장히 좀 역할을 해야 된다. 어.
어제 전민광 선수는 가장 기대되는 선수로 <clears throat> 조르지 선수 뽑았는데, 작년에는 사실 조르지를 반밖에 못 썼던 느낌인 게 조르지 사용법을 좀 몰랐던 느낌인데, 올해는 어쨌든 포항이 확실하게 이 선수가 좌르지라 그랬잖아요.
네. 네. 음.
왼쪽에서 들어가는 유형이라는 거를 정확히 파악을 했기 때문에 그거에 맞게 동선을 또 짤 거고, 조르지 선수가 또 그렇게 자기 역할을 주면 또 잘할 수 있는 선수라 포항의 공격진은 상당히 세 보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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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공격 때문에 평가가 좀 더 좋은 게 아닌가. 아, 이렇게 좀 생각이 들어서.
음, 그러네. 포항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순위를 조금 더 올려야겠네. 네.
<laughs> 그러지 말래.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아마 경기 중에도 플랜 B, 플랜 C가 계속해서 돌아갈 것 같아요. 예.
어, 박태하 감독이 태아 드라마를 쓸 수 있는 여지가 상당히 많아졌네요.
그렇죠. 이 뭐 중증에도 보면은 이 까메오들의 연기가 굉장히 좋았잖아요. 그런 까메오들의 역할도 일단 베테랑들이 그런 까메오를 맡을 것 같은데 그런 역할도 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자, 예상 베스트 뭐 예상 가능한 <laughs> 누구?
다 야대. 좌르지는 왜 야한 거야?
잘했지.
아, 나는 브라가는 이해하겠어. 근데 자르진 왜? 예, 거의 이 투톱으로 일단 네, 사사이로 짜봤고요. 조르지, 이호재 투톱에 홍윤상, 오베르단, 한찬희, 주닝요 이선, 그리고 완델손, 전민광, 이동희, 신광훈 포백, 윤평국 골키퍼로 어, 일단 예상을 했는데 바뀔 수 있다.
아, 좋네. 좋네.
네, 작년에도 변형 쓰리백으로 재미를 봤던 경기가 있듯이 그렇죠.
완델손 올라가서 늘 그런 게 빌드업 형태였죠.
예, 오, 올해도 그럴 수도 있고 위에를 또 많이 바꿀 수도 있고 이제 박태하 감독이 아마 가장 어, 고민하지 않을까.
좋은데, 좋은데. 그래, 풀백이 나이가 좀 많은 게 약간.
<laughs> 노인한테.
<clears throat> 근데 뭐 이태석 선수 그 자리 갈 수 있고, 뭐 어정원 선수도 있고.
<laughs> 예. 어.
그러니까요. 저기님, 포항은 왜 매번 세 보이냐? 올해 좋은데요. 저기 무엇보다 약간 중미 백업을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백업이 많다는 게 올해 포항의 약간 좀 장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죠. 원래대로면 센터백도 지금 약점으로 보여야 되는데 작년에 워낙 전민광도 좋았기 때문에 센터백도 나름대로 괜찮아 보여서 올해 포항은 좀 기대할 만한 팀이 아닐까 아, 생각이 듭니다.
음. 아, 그러네. 나 진짜, 진짜 순위를 좀 더 올려야겠다.
<laughs> 좀 고민해봐요.
<laughs> 아, 네.
별로 안 좋아할 수 있습니다.
<laughs>
예.